오늘은 김장무 파종하는 날. 안녕하세요, 들깨아줌마. 오늘은요, 무를 파종하러 나왔습니다. 무 같은 경우는 심는 시기는요, 팔월 중순부터 구월 초쯤 무 파종을 늘 많이 하시는데요. 저는 안전하게 다른 해보다 조금 일찍 며칠 빠르게 파종을 합니다. 오늘은 팔월 십육일인데요. 자, 무를 조금 이렇게 일찍 서둘러서 파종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무 같은 경우는요, 재배 기간이 한 육십 일에서 칠십 일 정도면 수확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날씨, 시월 말이나 이럴 때부터 된서리가 내리기도 하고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날씨가 되기도 하거든요. 안전하게 칠십 일 정도가 됐을 때 수확을 마치려고 다른 때와 다르게 조금 일찍 파종을 하고요. 보통 처서가 지나고 나서 팔월 이십일 전후에 많이들 파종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무를 조금 더 일찍 파종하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. 며칠 전까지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비 소식이 계속 있어서요. 충분히 퇴비를 건져준 게 충분히 발효가 되고 비를 흠뻑 맞춰 주었고요. 무나 배추 같은 경우는요, 비닐 멀칭 안에 충분하게 수분 상태가 있어야지만 초기에 무파종도 잘 될 수 있고요. 또 초, 초기에 성장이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. 비를 흠뻑 맞추고 어제 비닐 멀칭을 덮어 주었고요. 무를 파종하러 나왔습니다. 배추를 심을 때는 두둑을 높게 만들고 좀 넓게 만들어 주는데요. 무 같은 경우는 좀 평탄하게 만들어 주어야 심기도 편하고요. 나중에 웃구름 견져주기도 편합니다. 이렇게 평탄한 밭에는 무, 그리고 소형무 알타리, 쪽파, 시금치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쫙 심어두면 너무 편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비닐 멀칭을 씌워 주었고요. 비 소식이 없어서 비닐 멀칭을 만약에 덮게 돼도요, 충분히 물을 한번 껴주고 비닐 멀칭을 덮어주시는 게 좋으세요. 무나 배추나 수분이 칠십, 팔십 퍼센트는 있어야 좋지만 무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배추의 밭 만들기 할 때 수분이 어느 정도 진짜 있어야지만 초기 성장이 좋습니다. 그래서 비닐 멀칭 하기 전에 비를 맞거나 아니면 저 물을 충분히 껴주고 비닐 멀칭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배추나 무를 재배할 때요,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밭 만들기 하는 거거든요. 이 밭 만들기 영상은 제가 이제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요. 요거 링크 참고하셔서 밭 만들기 할 때 왜 중요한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또 무한테 이제 미량원소지만 결핍이 되면 또 안 좋은 것들이 바로 붕사입니다. 이 붕사는요, 미량원소지만 붕사가 부족하게 되면 무가 거칠어지기도 하고 속이 텅 비는 무가 되기도 하거든요. 붕사가 부족한지 초기에는 나타나지 않고 후반부에 거의 이제 다 키운 다음에 이제 붕사의 부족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요. 초기에 진단하기 어렵습니다. 자, 잎이 조금 끝이 오그라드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. 잎이 조금 단단해지는, 딱딱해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, 심해지면 나중에 무의 속이 차지 않고 턱 미가 되는 현상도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.
이 마지막에 밭 만들기 하실 때 붕사를 꼭 넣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만약에 밭을 만들었는데 이걸 넣지 않았다 그러면 나중에 한 이십 일이 지나면 일 차 웃거름을 주는 시기가 옵니다. 그때요, 웃거름과 함께 이 붕사 같은 경우는 수용성이라서 잘 녹거든요. 그래서 웃거름과 함께 붕사를 껴주는 방법도 있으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자, 무를 파종하실 때는요, 수분만 맞으면 무의 싹은 삼 일 만에도 이제 싹이 올라오는데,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비 소식이 없어요. 그래서 비닐 멀칭이 충분히 물기가 있을 때 지금 조금 일찍 다른 때보다 좀 빨리 지금 심, 심고 있고요. 비 소식이 없다 그러면 매일 수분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수분 관리를 해주실 때도 낮에 뜨거울 때 해주기보다는요, 해가 지고 나서 조금 서늘해지는 그 시기에 이제 싹이 올라올 때까지는 이제 수분 관리를 해주시면서 발화율을 높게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. 무 같은 경우는 다른 작물에 비해서 씨의, 씨앗의 발화율이 좋기는 해요. 그래도 수분이 맞지 않으면요, 싹이 안 올라오거든요. 지금 계속 이제 비 소식이 없기 때문에 이 비닐 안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요, 비닐 구멍을 좀 좁게 구멍을 뚫었고요. 씨앗은 이제 심어줄 때는 세 알이나 네 알 정도를 이제 심어주고요. 이게 네 알이 다 올라와도 일 차, 이 차 숙근 과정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충분한 씨앗을 세네 개 정도는 넣어주고요. 이 씨앗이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쓰고 남은 씨앗을 냉동실에 보관한 씨앗을 지금 저는 파종을 하거든요. 이렇게 냉동고에 보관했던 씨앗을 일, 이 년 정도는 계속 사용해도 되는데요. 이 년 이상이 넘으면요, 조금 발화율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좀 불안하다 그러면요, 씨앗을 뭐 네다섯 알 조금 더 여유있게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남는 씨앗도 또 냉동고에 잘 밀봉하셔서 넣어서 보관을 하시면 되고요. 자, 김장무를 심으실 때는요, 심는 간격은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의 간격으로 어, 어느 정도 좀 여유있게 띄워주셔야 합니다. 그래야 큰 무를 만들 수가 있고요. 너무 밀식해서 심게 되면 이제 무 같은 경우는 잎이 납작하게 바닥에 퍼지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지 않고 병충해 관리가 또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충분하게 널찍널찍하게 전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띄었거든요. 보통 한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제 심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씨앗 두께 두세 배 정도의 흙을 덮으라고 하는데 보통 이, 삼 센티미터의 깊이로요, 씨앗을 세 알이나 네 알 정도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흙을 살짝 덮어줍니다. 흙을 덮어주고 나서는요, 여기 흙을 살살살 톡톡톡 이렇게 다독여 주셔야 이렇게 밀착이 되면서 수분 관리가 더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저는 보통 이 상태에서 그냥 마냥 냅뒀습니다. 근데 지금부터 이제 또 비소식이 없어서 비닐 멀칭 안에 구멍이 뚫려 있으면 수분 증발이 훨씬 더 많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포슬포슬한 흙으로 살짝 이 위를 덮어줄 거예요. 요때 떡진 걸로 하게 되면 또 씨앗이 올라올 때 힘들 수가 있으니까요. 포슬포슬한 흙으로 덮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
그러게 되면 이제 비닐 멀칭 안에 수분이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 있어서 저는 흙을 북주는 일까지 이번에는 해줄 생각입니다. 초기 발아가 돌 때까지 삼 일에서 오 일까지 수분 관리를 해주게 되면 싹이 잘 올라올 수가 있는데요. 이제 갑자기 이렇게 심고 나서 막 강한 비가 쏟아지는 날씨가 됐다 그러면 그냥 냅두기보다는요, 부직포 같은 거를 한 장 덮어주시면 좋습니다. 부직포나 차광막을 덮어주게 되면 이 폭우같이 쏟아지는 비에 땅이 다져지지 않아, 않아서요, 훨씬 더 발화율을 높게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지역의 날씨 체크해 보시고 강한 소나기나 비가 쏟아질 예정이다 그러면 이런 부직포나 차광막을 한 장 덮어주시면 또 발화율을 더욱더 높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. 이 부직포나 차광막이 없다 그러면요, 풀이나 볏짚이 있으면 그걸로 또 덮어주셔도요, 땅이 다져지지 않아서 발화율을 높게 되고요, 또 수분관리가 유지가 될 수 있는 장점도 있으니까 부직포, 그 다음에 차광막, 또 그 다음에 풀 벤 거, 그리고 볏짚 이런 걸로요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. 이제 무나 배추 같은 경우는 병충해 관리를 또 잘 해주셔야 되는데, 저는 항상 심고 나서 싹이 올라오고 나서 이제 한랭사를 덮어서 벼룩이벌레가 그 잎을 먹는 일이 많이 초기에 발생이 되거든요. 그걸 좀 예방하기 위해서 한랭사를 덮기도 하거든요. 그리고 작년에 저희가 배추를 심는 그 무, 배추 심는 시기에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배추를 세 번, 네 번 막 보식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. 올해도요, 기온 체크해서 너무 더울 때는 저는 배추와 무밭에 작년 같은 경우는 배추와 모종이 죽지 않게요, 차광막을 덮어주어서 초기 성장을 잘 좋게 만들어 줬었거든요. 그래서 올해도 날씨 잘 체크해 보시고요. 너무 덥다 그러면 저처럼 활대 꽂아서 차광막을 덮어주는 방법도요, 오히려 벼룩 잎벌레가 와서 먹는 일도 좀 줄어들 수 있고 고온의 피해를 또 예방할 수가 있으니까 한번 올해는 차광막을 덮는 일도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요. 들깨 아줌마는 좀 다른 때보다 조금 빨리 심는 거니까요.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얼른 이제 밭 만들기, 비닐 멀칭 잘 만들어 주시고요. 저처럼 이렇게 무나 배추 심을 준비 단디 해 주셔야 합니다. 무 같은 경우는요, 한 두 차례에 걸쳐서 숙근 과정을 해, 해주는 게 좋거든요. 일 차 같은 경우는 이십 일 정도 지났을 때 뿌리에서 그 뿌리의 표피층이 이렇게 갈라지면서 새로운 뿌리가 나오는 비대가 되려고 하는 시기가 되거든요. 그 시기에 이제 일 차 웃거름을 주면서 또 솎음 과정을 해주고요. 이때 솎음 과정을 할 때 다 하나만 남기고 다 뽑으면 불안합니다. 한 두 개 정도만 남겨놓고요. 솎음 과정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한, 한 여-, 보름이나 이십 일 있다가 한 사십 일 정도 또 지나면 이 차 그 뿌리에서 또 탈피 과정이 생기거든요. 그 시기에부터는 이제 무가 뿌리가 이제 비대해지는 시기에 있기 때문에 수분 관리를 충분히 해주셔야 되고요. 그때 작황이 좋지 않다 그러면 이제 웃거름을 또 한 차례 주실 수 있는데요. 무 같은 경우는 저는 항상 한 차례 정도만 웃거름을 주거든요. 오히려 웃거름을 뭐 너무 많이 주게 되면 무가 쓴맛이 생기거나 저장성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 차 솎음 과정을 할 때 한 차례 웃거름을 주고요. 이 차부터는 저는 이제 단단한 무를 만들기 위해서 솎음 과정만 해주고 이제 웃거름을 주진 않지만, 보통 밥 만들기 충분히 하지 않아서 작황이 좋지 않으면 일 차, 이 차 웃거름을 주실 수는 있으세요. 일 차 웃거름을 줄 때요, 또 어떤 방법으로 어떤 웃거름을 줘야 효과가 좋은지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깨가족 여러분, 벌써 이렇게 김장거리를 준비하는 시기가 됐습니다. 얼른 밥 만들기 마무리 잘 하시고요. 김장 무 잘 심으셔서요. 김장 농사도 풍성하게 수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요, 수분관리 잘 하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해피데이.